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화인의 정홍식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묵은 콘크리트의 강도가 국토교통부에서 제정해서 시행하고 있는 묵은 콘크리트 설계 기준에 비해 강도가 약할 경우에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까 합니다. 묵은 콘크리트는 통상적으로 지하주차장 바닥이나 옥상에 묵은 콘크리트 시공을 많이 하는데, 이것은 슬라브층을 보호하기 위해서 시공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있었던 사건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 시공사가 발주자를 상대로 발주자의 사정으로 공사 기일이 좀 지연된 것을 이유로 해서 간접비 약 한 1억 원가량을 더 받아야 된다고 간접비 청구 소송을 했는데, 발주자가 하자를 주장하면서 감정을 했는데, 여기에서 묵은 콘크리트 강도가 좀 부족한 걸로 나오는 바람에 금액이 무려 간접비 청구 소송, 간접비를 주장하는 금액은 한 1억 원 정도 되는 거에 비해 이 철거하고 재시공하는 묵은 콘크리트를 철거하고 재시공하는 비용이 무려 한 3억 5천 가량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공사 현장에서 공사 관리를 하는 현장 소장이나 공사과장 이런 분들이 통상 이 총공사 대금에서 차지하는 금액이 큰 공종에 대해서는 많은 주의를 하고 관리도 철저하게 하지만, 이 사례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묵은 콘크리트와 같이 총공사 대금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적을 경우에는 이걸 좀 관리에 주의를 좀 덜 기울이는 것이 통상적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상식적으로도 큰 공사, 공종이, 금액이 큰 공종의 경우에 이거 시공이 잘못되면 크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에 신경을 많이 쓰고, 비중이 적은 공종에 대해서는 좀 신경을 덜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중에 문제가 될 소지가 있을 경우에는 총공사 대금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적다 하더라도 신경을 좀 많이 기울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감정 단계에서 좀 주의할 점은, 결국은 강도를 시험하기 위해서는 시험소에다가 의뢰를 하게 되는데, 이때 시험소에 의뢰하는 표본 추출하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건식 채취법과 습식 채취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습식 채취법은 그야말로 물을 좀 이렇게 사용해 가지고 표본을 추출하다 보니까 강도에 좀 강도를 좀 약화시키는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다고 하니까, 가급적이면 건식 채취 공법으로 해서 표본을 산출해서 시험소에 의뢰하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법무법인 화인의 정홍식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